어떤 되게 두 분 다 많은 논란이 지금 있으신 것 같은데 이게 어느 정도 사실이다. 그래서 어떤 자질의 논란이 생긴다. 그게 사실로 밝혀질 경우 뭐 사퇴할 의사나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실.
안녕하십니까 외성인 여러분, 부산외국어대학교 BFBS 방송국입니다. 3월 26일 제2차 공청회에서 웹사이트 상에서만 불거졌던 각 후보자들의 논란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에 BFBS에서는 학우 여러분들의 알 권리와 진실 규명을 위하여 각 후보자들에게 직접 논란에 관하여 여쭈어 보았습니다. 먼저 뉴밸런스 측 입장 들어보시겠습니다. 후보님이 공청회에서 언급하신 그 상대편 후보님의 그 의혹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건 정확히 어떤 겁니까?
예. 예.
그게?
1차 공청회 때 일이 일입니다.
예, 1차 공청회.
1차 공청회 때 그때 끝나고 연락을 드렸었는데 유권자가 아닌 졸업생이었는데 참석을 하셨다가 상대 선본 측에서 악의적인 질문에 대한 부탁을 받고 질문을 하려다가 설득을 해서 안 하게 했다라고 하면서 그거에 대한 증언과 증인 그리고 증거 자료를 좀 확보를 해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또 의혹의 중심에 있으신 그 분들 중에 몇 분이 공청회 참석하셨더라고요.
네.
1차 때 그런 일을 겪고 증거를 확보해 놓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2차 공청회는 아예 작정을 하고 의도를 하고 들어왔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었고,
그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루기 위한 이게
예, 그렇죠. 공청회 때 유권자의 선거법을 위반하면서 유권자에게 악의적인 질문을 사주한 것에 대한 그것에 대한 제 증언과 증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당시에 얼마 전에 그걸 선관위에 제출했습니다.
악의적인 질문사. 자료나 증거 자료를 저희한테도 주실 수 있나요?
선관위가 아마 필요하다면 답변을 해주지 않을까요?
예.
예, 왜냐하면 선거관리위원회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선거에 대한 전반적인 운영이나 판단은 우리 대학 중앙선관위가 하는 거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얼룩졌던 내용에 대해서는 양쪽 다 확실히 증거로 제출할 수 있는 자료가 없는 걸로 압니다.
아, 예. 네. 아, 그래요? 아니, 또,
저 또한 경황을 들었던 거고, 그 사람들은 거기서 언급하기로는 저랑 그때 당시에 이제 만났었던 친구랑 연락을 했다 그랬는데 어떤 방식으로 연락을 취했는지 또한 그 소스도 마땅치 않고, 그때 당시에 그런 일이 있었으면 경찰 진술이나 진단서 같은 것 아니 확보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폭행이 있었다고 주장하면 그럼 제가 그 자리에서 저도 맞았습니다 하면 맞은 게 되는 건가요?
네, 예.
그러니까 사실 확인을 할 수 있는 명백한 증거도 없는데 향간에 떠도는 소문들, 그 다음에 그 당시에 피해자라고 특정 지어지지도 않은 사람이 그렇게 말을 했다는 말, 그거 두 가지를 가지고 얘기를 하신 것 같고, 저 또한
지금 이 상황에 대한 후보자님 개인의 심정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청회도 그렇게 불거지지 않았어도 얘기를 안 하려 했었었는데 불거지고 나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1차 공청회 때 있었던 의혹들 같은 것들 때문에
예.
저도 어떻게 보면 좀 비통한 심정이었죠. 뒤통수 세게 맞은 느낌이었고, 그래서 여기까지 변질이 된 것 같아서 그래서 죄송스럽고 안타깝고
아, 예.
그런 마음이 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 사태와 무관하게 그냥 외상 학우분들께 인사 마지막으로. 네.
안녕하십니까. 뉴밸런스 총학생 선거운동본부 정후보 한국어문학부 이재민입니다. 항상 저희는 학생의 위가 아닌 학생을 위해 존재하는 학생회를 꿈꿔왔습니다. 지금 이제 계절은 겨울이 지나 봄이 왔는데 우리 대학은 아직까지도 학생들과 소통하지 않는 차가운 얼음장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학이 그리고 우리의 대학과 우리 학생들의 마음속에도 봄이 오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학생회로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뷰티풀 측 입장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후보님이 공청회에서 언급하신 상대편의 정확한 의혹이 무엇입니까?
폭행 사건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 폭행의 대상이 우리 학교 학우였나요?
네, 그렇습니다.
폭행 당한 그분은 뭐 몇 학년이었나요? 폭행 당할 당시가?
신입생이었습니다.
아, 신입생.
같은 학과 신입생이었습니다.
같은 학과 신입생. 남학생입니까? 여학생입니까?
여학생입니다.
아, 여학생이고요. 그 의혹에 대한 정확한 증거 자료나 증빙 자료들이 존재합니까?
피해 당사자가 직접 연락이 왔습니다.
아, 그에 대한 그 피해 당사자랑 연락도 되시고 접촉도 하시고 증언도 얻으셨고요.
네, 네, 네. 입장문도 있습니다.
입장문도 얻으셨고 뭐 이제 학교 측에서 그걸 공개하라는 이제 이런 입장이 나온다면 공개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그것은 저에게 여쭤볼 게 아니라 피해자 당사자가 허락해줘야 진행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의 일이라면은, 그리고 선거에 활용을 할 거였으면은 언제든지 공개를 하고 싶지만, 그보다도 비록 휴학을 하셨지만 피해자 당사자분의 입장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후보자님을 향한 의혹이 있습니다.
네, 오늘 들었습니다.
뭔지 아시죠?
제가 작년 선거를 진행할 때 스폰이 있었고 돈을 받아랐다라는 그런 의혹입니다.
네. 네. 저번 선거 때 후보님 캠프에서 정 후보님이 그 돈을 받으신 그 내용에서 연관되어 있다 이런 건가요?
제가 알고 있지 않았냐, 같이 사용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의혹을 공청회 때 상대편에서 제기해 주셨습니다.
아, 그에 대한 후보님 입장은 어떻습니까?
공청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이 사실이고 이 부분에 대한 증거가 어떠한 거 하나라도 나온다면은 당당하게 바로 사퇴하겠습니다.
반박할 수 있는 증거는 가지고 계십니까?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당사자의 통화 내용입니다.
그 통화 내용 저희한테 공개하실 수 있나요?
최대한 그 누구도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마음입니다. 그게 첫 번째 마음이기 때문에 함부로 어떤 사람이 다칠 것을 예상하지도 않고 예상하고 싶지도 않다는 듯이 여기저기 뿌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 상황에 대한 후보자님의 심정이 좀 궁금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진짜. 먼저 학생들을 위해서 어떠한 공약을 내고 어떠한 정책을 펴고 다 좋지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가 진짜로 왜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은 둘째치고 정책이나 공약에 관련된 사항들도 마지막에 일어났었던 내용들에 의해 다 묻혀지고 학생들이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사안들이 다 물거품이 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학생들이 어떤 사람을 믿을 수 있기 때문에 뽑는다, 아니 이거가 아니라 누가 덜 나쁜 놈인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 기간이 짧지만 그 짧은 기간 동안 너무나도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 관한 의혹도 많이 있었고 다른 선거 캠프에 관한 의혹도 정말 많았고, 그런데 여러분들께 이러한 선거가 진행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게 돼서 너무나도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사람이고 인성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준비가 돼 있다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각 후보자들의 논란에 대한 입장을 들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후보자들 간의 논란이 뜨거워지고 있는 지금 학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곧 시작되는 선거를 앞두고 이 논란이 빠르게 해결되어 3월 28일 선거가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BFBS 방송국 보도부 정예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과 인터뷰에 협조해주신 후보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